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이 솔솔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을 송두리째 뒤흔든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과연 사랑스러운 아내이자 엄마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이 사건은 상상을 초월하는 반전과 충격적인 진실로 가득합니다. 마지막까지 눈을 떼지 마세요. 여러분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1982년 6월 11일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난 쉐리와 키스는 중학교 시절 첫사랑이었어요. 하지만 성장하면서 두 사람은 학교를 옮기고 연락이 끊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스는 쉐리에게 늘 특별한 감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7학년 때 같은 반에서 주고받았던 쪽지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다 2009년 두 사람은 운명처럼 다시 만났어요. 키스는 이 여자가 자신의 아내가 될 사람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2009년 키스와 셰리는 마치 꿈 같은 결혼식을 올렸고 모두가 그들의 동화 같은 사랑 이야기를 부러워했죠. 결혼 후 두 사람은 남부 캘리포니아의 작은 마을 레딩에 정착했습니다. 키스와 셰리에게는 4살 된 아들 타일러와 2살 된 딸 바이올렛이 있었고 이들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어요. 키스는 데드스핀의 IT 직원으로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그를 아내를 위해 헌신하고 열심히 일하는 최고의 남편이라고 칭찬했죠. 셰리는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전업주부였는데 요리도 잘하고 처세술도 뛰어나 모두 그녀를 슈퍼맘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들 가족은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어요. 차가운 초겨울이 찾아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2016년 11월 2일 여느 날과 다름없이 키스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작별의 키스를 남기고 출근했습니다. 셰리는 남편에게 추수감사절 마라톤 대회 준비를 위해 조깅을 나갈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날 오후 키스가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집은 이상하리만치 고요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두 아이가 달려나와 아빠를 와락 안아주었을 텐데 그날은 집안이 텅 빈 듯 낯설었죠. 차고를 보니 셰리의 차는 그대로 있었지만 키스는 아내와 아이들이 어디론가 걸어갔을 것이라 생각하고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기다려도 아무도 돌아오지 않자 키스는 셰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이 되지 않았어요. 그는 휴대전화에 나의 아이폰 찾기 앱을 열어 셰리의 휴대전화 위치를 추적했고 집에서 약 2km 떨어진 우편함 근처에서 신호가 잡혔습니다. 키스는 급히 차를 몰아 우편함으로 향했지만 그곳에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머니에게 전화해서 혹시 셰리와 통화했는지 물었지만 어머니는 일주일 내내 셰리에게서 연락이 없었다고 했어요.
키스는 아이들이 다니는 유치원에 전화했고 선생님은 아이들이 아직 유치원에 있으며 아무도 데리러 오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키스는 뭔가 불길한 일이 벌어졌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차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보던 중 우편함 바로 옆 길가 잔디밭에서 쉐리의 휴대전화와 이어폰을 발견했습니다. 자세히 보니 이어폰에는 쉐리의 금발 머리카락 한 뭉치가 마치 누군가 강제로 잡아뜯은 것처럼 엉켜 있었죠. 키스는 그 자리에서 휴대전화를 사진 찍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내가 실종되면 남편이 첫 번째 용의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스도 예외는 아니었죠. 경찰은 키스가 보낸 길가에 떨어진 휴대전화 사진이 어딘가 부자연스럽고 조작된 것처럼 보인다고 의심했습니다. 키스는 경찰서에 가서 신문을 받고 거짓말 탐지기 검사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결과는 키스가 진실을 말하고 있으며 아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말로 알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경찰서에서 돌아온 키스는 4살 된 아들에게 엄마가 왜 집에 올 수 없는지 참담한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Sherri Papini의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은 전례 없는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경찰은 쉐리를 전국적으로 찾기 위해 모든 인력을 동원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심지어 FBI와 전문 탐정, 그리고 자선가들까지 나서서 도움을 주었죠. 한 익명의 자선가는 쉐리를 안전하게 집으로 돌려보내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수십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어요. 거의 모든 뉴스 채널에서 쉐리의 실종 사건을 보도했어요. 평소 조용한 성격이었던 키스도 쉐리를 찾기 위해 모든 인터뷰에 응하고 가능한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쉐리의 가족은 고펀딩 웹사이트에 자선기금을 개설하여 수색 확대를 위한 기부금을 모았고 불과 며칠 만에 약 5만 달러에 달하는 금액이 모였습니다. 인근 지역 주민 수백 명도 쉐리를 찾는 데 도움을 주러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쉐리가 곧 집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고 수천 개의 노란 풍선을 하늘로 날려보냈습니다. 하지만 거의 3주가 지난 후 모두의 간절한 수색 노력은 허무하게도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났고 수사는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듯 했습니다. 키스와 가족들이 거의 절망에 빠져 있을 때 기적처럼 한 줄기 빛이 찾아왔습니다. 2016년 11월 24일 새벽 4시, 쉐리가 실종된 지 22일 만에 욜로타운 외곽 5번 고속도로를 달리던 운전자들이 길가에서 도움을 요청하며 손을 흔드는 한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몇몇 운전자들은 걱정스러운 마음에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 여성은 바로 Sherri Papini였습니다. 경찰은 쉐리를 지쳐있고 공황 상태에 빠진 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복부는 사슬로 묶여 있었고 손목에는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방향 감각을 잃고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급히 쉐리를 병원으로 옮겨 응급처치를 받게 했습니다. 키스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한 경찰관이 그를 막아서며 어깨에 손을 얹고 아내를 만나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키스는 커튼을 열고 아내의 비참한 얼굴을 보는 순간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쉐리는 야위고 쇠약해져 있었으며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코는 부러져 있었고 아름답던 금발머리는 짧고 거칠게 잘려 있었습니다. 다리는 온통 멍투성이었고 그녀의 몸은 오랜 시간 고문과 폭행을 당한 상처로 가득했습니다. 게다가 더 끔찍한 것은 납치범이 뜨거운 쇠막대로 그녀의 어깨에 낙인을 찍어 놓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키스는 너무나도 가슴 아팠습니다. 그는 그저 눈물을 흘리며 불쌍한 아내를 끌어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셰리는 경찰에게 그날 아침 조깅을 하던 중 얼굴을 가린 두 명의 라틴계 모녀가 검은색 SUV를 타고 다가와 총을 머리에 겨누고 차에 강제로 태웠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들은 셰리를 어두운 방에 가두고 기둥에 묶어놓은 채 끊임없이 고문하고 폭행했습니다. 두 여성은 셰리에게 하루에 한 끼만 주었고 항상 얼굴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셰리는 그들이 스페인어로 대화하는 것을 들었으며 자신을 매춘 조직의 고객에게 팔아넘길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셰리는 그 두 여성이 자신을 테이블에 눕혀놓고 그 고객의 요구에 따라 등에 낙인을 찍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이 왜 갑자기 그녀를 풀어주었는지 묻자 셰리는 자신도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모녀가 크게 다투는 소리를 들었고 그 후 총성이 들렸다고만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 딸로 보이는 여성이 그녀의 머리에 검은 자루를 씌우고 차에 태웠다고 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운전한 후 그 여자는 쉐리를 고속도로 근처에 내려주었습니다. 쉐리는 머리에 씌워진 자루를 벗고 도로로 달려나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쉐리의 진술에 따라 라틴계 모녀의 몽타주가 작성되자 경찰은 이 두 여성을 추적하기 위해 모든 수사력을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쉐리의 사건에는 수상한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첫째, 쉐리의 등에 찍힌 낙인은 무작위적인 문자처럼 보였고 어떤 인신매매 조직과도 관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납치범이 몸값을 요구하지도 않고 갑자기 인질을 풀어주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셋째, 쉐리의 진술은 갈수록 일관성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여인과 몸싸움을 벌이다 넘어져 발목에 큰 상처를 입었다고 했지만 경찰 조사 결과 그러한 상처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넷째, 쉐리는 용의자를 잡으려는 경찰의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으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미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왔으니 수사를 중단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풀어준 딸을 경찰이 체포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여인이 자신을 납치했지만 동시에 가족에게 돌려보내준 생명의 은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의심스러운 부분은 쉐리의 옷에서 발견된 DNA 샘플이었습니다. DNA 검사 결과 일치하는 범인은 없었지만 법의학 감정 결과 이것은 한 남성의 DNA 샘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셰리는 자신을 납치한 것이 두 명의 여성뿐이었다고 굳게 주장했는데 말이죠. 경찰은 이때부터 셰리를 의심하기 시작하며 그녀의 과거를 조사했습니다. 2000년부터 2003년경까지 그녀의 아버지는 딸에 대해 두 번이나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첫 번째는 딸이 집에서 물건을 훔쳤다고 고발했고, 두 번째는 딸이 자신의 서명을 위조하여 허락 없이 계좌에서 돈을 인출했다고 신고했습니다. 쉐리의 친척들도 쉐리가 어머니와 다투다 스스로 손목을 긋고는 어머니가 자신을 다치게 했다고 사람들에게 말한 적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쉐리는 2006년에 데이비드라는 군 장교와 결혼했었는데 데이비드가 일본에 주둔하고 있을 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데이비드와 쉐리의 전 남자친구들이 인터뷰에서 모두 쉐리가 관심을 갈구하고 거짓말을 눈 하나 깜짝 않고 하는 사람이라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2022년 3월 5년간의 끈질긴 수사 끝에 셰리의 옷에서 발견된 DNA 샘플에서 드디어 일치하는 결과를 찾아냈습니다. 족보 웹사이트의 놀라운 발전을 통해 셰리의 옷에서 발견된 DNA는 한 남성과 일치했습니다. 이 남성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은 바로 셰리의 전 남자친구 제임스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코스타 메사에 있는 제임스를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제임스 역시 아무것도 모르는 척 납치 사건을 그저 TV에서 들었을 뿐이라고 발뺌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끈질긴 추궁에 제임스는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임스는 쉐리가 자신에게 남편이 폭력적이고 자주 자신을 때린다며 너무 무서워서 집을 떠나고 싶다고 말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쉐리는 제임스에게 자신을 구하러 와서 당분간 그의 집에 숨겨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제임스는 쉐리의 상황에 동정심을 느껴 그녀의 도피를 돕기로 동의했습니다. 쉐리는 제임스에게 자신을 데리러 올 때 렌터카를 빌리고 휴대전화는 집에 두고 오라고 말했습니다. 제임스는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는 9시간 넘게 운전했고 2016년 11월 24일 새벽 고속도로 근처 인적이 드문 곳에 쉐리를 내려주었습니다. 충분한 증거를 확보한 경찰은 쉐리와 키스를 경찰서로 불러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이미 쉐리의 진짜 얼굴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배려로 쉐리에게 키스를 신문실 밖으로 내보내기를 원하는지 물었습니다. 쉐리는 경찰이 진실을 알아냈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하고 여전히 연극을 하며 남편이 옆에 있으면 안전하다고 느끼니 함께 있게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키스 역시 당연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듣고 싶어 그 자리에 남고 싶어 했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에게 셰리가 낙인에 찍혔다고 묘사했던 제임스 집안의 탁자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제임스의 집 내부 다른 사진들도 보여주며 셰리에게 익숙한지 물었습니다. 셰리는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지만 시간이 오래 지나서 잘 기억나지 않는다고 계속 부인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제임스를 이미 신문했으며 그가 모든 것을 자백했다고 그녀에게 통보했습니다. 키스는 진실을 알게 되자 경악했습니다. 그는 서둘러 의자를 쉐리에게서 멀리 떨어뜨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쉐리는 끝까지 죄를 인정하지 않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2022년 3월 쉐리는 12만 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석방되었습니다. 그녀는 사기와 수사당국에 거짓말을 한 혐의로 법정에 서야 했습니다. 2022년 9월 쉐리는 징역 18개월과 30만 달러, 한화 약 4억 원 상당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녀의 진짜 모습이 만천하에 드러난 후 키스는 이혼 소송을 제기하여 아이들의 양육권을 모두 얻게 되었습니다. 셰리가 거짓 실종극을 벌인 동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가 유명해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갈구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이들은 자선기금으로 빚을 갚으려 했다고 추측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셰리가 남편 몰래 다른 남자들과 계속 연락하고 있었기에 키스가 자신의 외도를 알게 되더라도 자신을 버리지 않고 더 사랑해주도록 하기 위해 납치당한 척했다고 믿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셰리의 정신 상태는 정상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일종의 소시오패스로 항상 거짓말을 하고 약한 척 울면서 동정심을 얻어 다른 사람들을 조종했습니다. 모두가 불쌍한 남편을 동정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아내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었습니다. 키스는 고통과 걱정 그리고 절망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동안 아내는 전 남자친구의 집에서 아무 걱정 없이 지내며 키스를 폭력적이고 매정한 남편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키스는 아내를 굳건히 믿고 지지했습니다. 경찰이 진실을 말했을 때 그가 느꼈을 충격과 배신감은 정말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여론 또한 엄청난 분노를 표출했고 실제로 실종된 사람들과 그 가족들에게 깊은 동정심을 보냈습니다. 경찰이 쉐리를 찾는 데 쓴 막대한 돈과 노력이 그 시기에 실제 납치된 사람들을 구하는 데 사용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쉐리가 받은 형량은 그녀의 광적이고 이기적인 행동이 초래한 엄청난 피해에 비하면 너무나 가볍다는 것이 명백합니다.